우리 결혼할 가연. 안녕하세요. 가연 커플 매니저 정지혜입니다.
저는 이지민입니다. 결혼정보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기대 심리를 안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길 가면 내가 원하는 사람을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결혼정보회사도 사람이 만나는 곳이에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곳이에요. 내가 원한다고 해서 AI처럼 사람을 외모, 키 이렇게 조립해서 딱딱딱 해서 딱 만들어서 여기 있습니다. 아니에요. 절대. 여기도 사람을 만나는 곳인데 가능성을 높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너무 높은 기대보다는 어떤 다양한 사람들을 내가 많이 소개를 받아서 결혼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 이렇게 조금 접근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프로필 받아보실 때 그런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요. 제일 많은 사례가 결혼정보회사에 오면 이런저런 사람을 만날 수 있냐고 문의를 많이 주세요. 그런데 간혹 상대방의 특정 신체 사이즈를 말씀을 하신다거나, 그리고 혼인신고를 하게 되면은 재산 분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같이 살게만 해줄 사람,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나는 사실은 기혼자인데 애인을 구하고 싶다, 만날 수 있게 해줄 수 있느냐, 이런 문의를 하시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아예 가입 자체가 거부됩니다.
예, 안 돼요. 예, 결혼정보회사는 상대와 나를 파악을 해서 매칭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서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내 비용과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기 때문에 이상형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공감을 해요. 100% 공감해요. 입장 바꿔놔서 생각을 하면 그쵸? 그런데 결혼정보회사에 내가 이상형을 데이트 목적으로 오시려고 하는 건지, 진지하게 반려자를 만나게 오시는지 먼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지금 구체적인 신체 사이즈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글래머 아니면은 떡 벌어진 어깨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참고는 어느 정도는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이 추상적인 그 느낌이 사람마다 다 각각 다를 수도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 참고일 뿐이지 당신이 말하는 그 느낌과 저 사람이 생각하는 그 느낌은 다 다를 수 있어서 왜 내가 말하는 그 느낌을 참고해주지 않나요? 라고 화를 내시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100% 참고가 되시지 않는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거든요.
가령 이제 쉬운 예로 나는 서울 사람인데 난 서울 사람을 만나고 싶어, 이런 분들이 있는데 조금만 넓혀서 경기도 쪽 분당이나 일산은 좀 가깝잖아요. 서울 근처잖아요. 이런 분들 프로필을 받아보시면 아무래도 서울에서만 만나는 것보다 접근이나 매칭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이렇게 풀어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매니저가 그때그때 드리는 팁은 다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팁이기 때문에 저희가 편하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네.
성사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팁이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건 적극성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부모님이 되게 적극적인 분들은 부모님이 이제 같이 자녀를 대동하고 오시는 경우가 있고, 본인의 의지가 있는 분들은 엄마 아빠 같이 가보자 이러면서 같이 상담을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쪽이 더 적극적인지 그게 조금 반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셔서 굳이 이제 상담실 안에서 의견이 계속 충돌이 될 경우라면 상담이 안 이루어지거든요.
맞아요. <laughs> 달라. 예, 좀 달라.
이제 매니저가 이제 계속 상담을 드려야 되고 얘기를 들으셔야 되는데 매니저가 그러면 어떤 분으로 매칭을 해드릴까요?
포지션이.
그러면은 이제 직업군은요 라고 이제 자녀분이 대답을 하시려고 해요. 진짜 실진행에 하시는 분 있죠, 자녀분이. 저는요 공기업이랑요 대기업이랑요 얘기하려고 그러면 부모님이 아이고 네가 뭘 알아, 그거 안 돼, 아이고 사업하는 사람 만나, 이렇게 이제 싸움이 나거든요.
맞아요.
아, 엄마가 뭘 알아, 내가 대답할게, 내가 하는 사람이잖아.
맞아요.
또 거기서 이제 싸움이 나고요.
맞아요. 싸움이 나요. <laughs>
아유 내가 엄마 얘가 철이 없어요 이러고 또 거기서 또 싸움이 나고요.
엄마 말 들어. 이제 따님은 이제 170 중반을 만나고 싶은데 다 필요 없어. 쓸데없어. 돈,
키 얘가 이렇게 허우대를 봐요. 또 이렇게 또 싸워요. 그러면서 2시간, 3시간씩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매니저는 또 진이 빠져요. 그리고서 그날 결국 회원가입 안 하시고요. 아, 그분 이제 진행 못 하시는 거죠.
상담 시간은 저희가 이제 안내를 초반에 드릴 때는 이제 맥시멈으로 이제 1시간 정도 생각하고 방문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도 뭐 경우에 따라 다르죠. 뭐 2시간이 갈 수도 있고 또 3시간이 갈 수도 있고, 정말 소신 있게 오시는 분들은 30분 안에 끝날 수도 있어요. 예.
네, 내담자의 질문 양에 따라 질문에 꼬리를 꼬리를 계속 무는 경우가 있어요. 매니저님, 그럼요. 저는 어떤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만나는 사람의 그럼 외모는 어디까지 포용해 줄 수 있나요? 그리고 저는 그리고 어느 지역까지 그럼 만나면 더 괜찮을까요? 계속 질문인 거예요. 그래서 질문이 더 길어질 수 있죠.
오늘은 결혼정보회사 방문자, 어떤 마음으로 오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했습니다.
오늘 얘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얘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